안녕하세요, 시우입니다. 팰월드에는 아주 눈에 거슬리는 안개라는 게 존재합니다. 이 안개를 제거하게 되면 맑고 깨끗한 팰월드를 즐길 수가 있으며 오에서 십 프레임 정도 상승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안개 제거 전과 제거 후를 두 가지 비교시켜드리고 안개를 제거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종료 후 위 경로에 따라 엔진 파일을 찾으시고 SystemSettings Fog 값 영을 입력 후 저장해줍니다. 만약 경로가 안 보일 경우 폴더 설정에서 숨겨진 파일 보기를 체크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만약 설정을 다시 돌리고 싶다면 엔진 파일을 제거 후 게임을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